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사 일 우리 집의 아침 식단입니다. 이것은 산에서 고목나무에서 떨어져 나온 건데 내 손을 하나도 안 댄 건데 저절로 이렇게 생기는데 여자하고 남자하고 댄스하는 손 이렇게 잡고 춤추는 그런 걸 느끼고, 또 궁둥이 티난 건 어찌 보면 원숭이 같기도 한데 사람 같기도 하고 하여튼 여자 가슴 같기도 하고 하도 신기해서 말려서 이렇게 오래전에 몇 년 전에 산에서 주운 거예요. 야, 나 우리 장손녀 교회에서 짝짝 노래하는 거, 야, 나 두 팔 벌린 예수님. 요거는 굉장히 귀한 건데 굴껍질인데 필리핀 아포섬에 배 타고 들어가고 전달로 들어가고 그 바닷가에 주운 거예요. 물에서. 이런 애 생전 처음 봤어요. 누구 구경하러 오면 보여줄게요. <laughs> 아침에 밥이 먹기 싫어서 입맛이 없어서 유부초밥을 만들었어요. 만드는 법도 올려놓을게요. 요거는 미역국이고 샐러드. 우리는 체리 한 봉지 사놔 놓으면, 한 팩 사놔 놓으면 일주일 동안 먹을 수 있어요. 조금씩 먹으니까 우리 부부는. 그래서 요거는 마늘은 익혀서 전자, 전자레인지 살짝 익혀서 그 다음에 올리브 약간 후라이팬에 올리브를 약간 둘려갖고 많이 둘리지만 약간 둘리가 예, 뒤집으면 달콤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 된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이 각자 알아서 찍고 양파 소스 찍어 먹어도. 요 위에 있는 이거는 새끼 새우예요. 새우. 아니 뱃속에 있는 걸 누가 이렇게 말려서 파란가 봐요. 하여튼 마트에서 샀어요. 이거는 닭가슴살을 전자레인지 한 팔, 구 분 익혀서 후라이팬에 올리브유 약간 덮었어요. 그냥 먹어도 되고 뭐 어디 찍어 먹어도 입맛에 찍어 먹으면 돼요. 그 다음 블루베리는 옥상에서 아침에 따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무지하고 오이지는 내가 지를 담근 거예요. 담근 거. 느낌치고. 요거는 양파도 살짝 익힌 거예요. 전자레인지에서 씻어서 익혀서 요것도 우리 옥상에서 따온 거고 채소. 그래갖고 이거 찝어서 이렇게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찍어 먹으면 돼요. 이 된장이 맛있어서 이렇게 먹으면.